우리 지역에 그 복지 사각지대에 있으신 분들한테 김장김치 뭐 드시고 나서 지금 계절김치를 드리니까 참 좋아를 하시고 많이 기다리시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양덕이동 동장 손정인입니다. 어, 우리 양덕이동은 내 회원구에서 내서 다음으로 인구수가 제일 많고 또 메트로시티, 야구장 등 hot place로 발전하고 있는 곳입니다. 인구는 삼만 한 오백 명 정도 되고 삼십팔 개 통에 삼백구 개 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로 젊은 층이 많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자연환경으로는 팔룡산 돌탑공원이 우리 양덕이동의 hot place로 부각되고 있는 곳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유, 회장님 맞으신가요? <laughs> 좀 젊어 보이신데.
네, 양, <laughs> 양덕이동 주민자치회장 김정한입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 주민자치란 어떤 거고 무엇이며 주민자치에서 하는 일이 어떤 건지 한번 설명을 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예, 창원특별시 조례에 따르면 주민자치회가 조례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주민을 대표하는 대표기관이고요. 주민자치회는 양덕동은 삼 기 주민자치회가 이번에 예, 시작이 되었습니다. 삼 기 주민자치회는 말씀드린 것처럼 양덕 이동을 대표하는 주민의 의결기관, 대표기관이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민자치회에서는 주민총회에서 의결된 사항을 중심으로 주민자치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양덕이동 주민자치회의 경우에는 작년 이천이십삼 년을 기준으로, 기준으로 총 다섯 개의 자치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주민기자단, 마을 소식을 전하는 주민기자단, 그리고 김치를 불우이웃에게 전달하는 김치기타, 그리고, 어, 스마트폰 교육사업, 그리고 웰컴 키트 보급사업 등 이렇게 주민이 사업을 발굴해서 양덕 이동의 주민에게 그 사업을 전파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양덕이동 주민자치회가 되겠습니다.
우리 양덕이동에 주소를 둔 주민이나 안 그러면 사업자면 누구나 다 참여가 가능합니다. 그 분과가 네 개 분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처음에 기획예산 분과가 있고, 그다음에 교육환경 분과, 복지 분과, 문화체육마을사업, 총화자 네 개의 분과가 있는데 모두 각자의 영역에서 우리 양덕이동의 발전을 위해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영상을 만들고 이렇게 말을 한 것이 하나 했는데.
저희 양덕 이동의 자랑이라 하면 아무래도 마산을 대표하는 가장 젊은 동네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그 기자단 발대식을 계기로 양덕이동이 더욱 발전하고 더 선도해 나가는 그런 동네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또 많은 그 뒷받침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 다양한 연령 그리고 다양한 직업을 가진 우리 양덕이동 주민들이 모여서 양덕이동 구석구석을 이제 살펴보면서 이제 우리 주민들한테 더 알릴 수 있도록 하고 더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렇게 해서 다 같이 함께 이제 즐기고 참여할 수 있는 마을기자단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우리 양덕 이동 주민자치회가 뭐든지 선도적으로 앞서가는 그런 주민자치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열심히 화이팅 하세요.
우리 그 양덕 이동에는 공영주차장이 사실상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사무소 뒤쪽에 우리 주택을 매입해서 어, 대규모 공영주차장을 만드는 사업, 이 사업을 좀 이렇게 빠른 속도로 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고 싶고요. 우리 동청사가 너무 부족합니다. 그래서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도 하기가 부족하고, 그래서 동청사를 신축해야 되나 이런 수건 과제가 남아있다 봐집니다. 어, 그리고 일상적으로는 우리 주민들이 요즘에는 맨발 걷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제가 뭐 가고파 공원이라든지 산호천변에 그다음 푸른의 어린이 공원 이런 쪽에 맨발 걷기 길을 만들고 있는데, 어, 이 인근의 팔용산이나 반용산, 주민들이 접근성이 좋은 곳에 이런 맨발 걷기 흙길을 좀 만들고자 하는 뭐 이런 것을 뭐 소소하지만은 우리 주민들 편의를 위해서 그렇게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화이팅! 예, 화이팅! 화이팅!
양덕이동 주민자치회 화이팅!
양덕이동 주민자치회 화이팅!
양덕이동 주민자치 화이팅!
양덕이동 주민자치회 화이팅!
이동 마을기자단 화이팅!